아, 네, 안녕하십니까, 재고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픽업 요청을 하시는 업체가 있으셔가지고 예전에도 이제 가게에서 한번 집으로 한번 이렇게 픽업을 했던 업체가 있습니다. 우선 매장 가서 픽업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자택에 보관 중인 물건까지 픽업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, 출발하도록 할게요. 네, 출발. 아, 네, 이제 어, 첫 번째 목적지 상가 쪽에 왔습니다. 사장님이 좀 오셨으려나? 약속 시간보다 제가 조금 일찍 왔거든요. 가서 볼게요. 아, 네, 이제 저는 도착했는데 여기 무인샵이네요. 무인샵에서 이제 뭐 아동복하고 성인 옷하고 이렇게 같이 파시는 사장님이시니까요. 네. 사장님 오시면 바로 어, 정리할 거 해가지고 어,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오늘 우선 일 차분 이쪽에 어, 매장에 있는 거는 어, 이쪽 거 먼저 카운팅해서 담았고요. 남은 거는 사장님께서 시간 되실 때 오늘 또 일 있으자고 수량 세가지고 놔두신다고 하시고, 집에 빼놓으신 거 그거는 좀 오늘 좀 빼셔야 된다고 해서 집으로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차에다 좀 먼저 넣어 놓을게요. 아, 네, 이제 자택에 있는 물건 픽업하러 왔습니다. 어, 내려가 볼게요. 아, 네, 이제 포장해서 나왔습니다. 다 차에다가 싣도록 할게요. 차를 좀 뒤로 갖고 와서. 아, 네, 이제 어, 상차는 다 끝냈고요. 네. 저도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휴일의 시간을, 개인 시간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 여기 대금 입금 좀 해드리고 출발할게요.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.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재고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. 와, 날이 많이 더워졌다.